말씀톡톡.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제이십이 장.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그룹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시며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곡짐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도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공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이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의 티끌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좋은 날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행복하시기를 바라고 즐거운 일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찍어놓은 영상 항상 보면은 왜 이렇게 얼굴이 크게 나오나 그 생각을 했는데 어, 이렇게 좀 멀리 찍으니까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좀 부담이 덜 하시죠? 너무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 어, 다윗을 어렵게 했던 일들이 이제 잘 해결이 되었습니다. 한숨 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찾아왔죠. 그래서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로 하나님께 아뢰었다. 어, 삶의 자잘한 문제들이야 어떻게 뭐 다 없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어, 다윗의 피를 말리게 했던 그런 사건들이 다 정리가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를 다윗이 이렇게 지어 부르게 되죠. 어, 그 시의 전체 내용을 보게 되니까 어, 이런 이제 마음이 들었어요. 어, 이렇게 매 순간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경험할 수가 있을까? 어, 여러분 같으시면 여러분에게 어떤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가 해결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한 오십 절 되는 이런 시를 어, 한번 쫙 적어 내려가실 수 있겠습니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 뭐 한두 줄 적으면은 어, 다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저는 나태주 씨의 시를 참 좋아합니다. 아, 소소한 일상 중에 겪었던 그런 경험들, 어, 마음의 감동들, 또는 사랑하는 이와의 어떤, 어, 그런 이 고백의 내용들, 이런 것들이 참 마음에 많이 와닿더라고요. 어, 그래서 나태주 씨가 쓴 시의 내용들이 제 삶에도 경험되었던 것들이 새록새록 딱 떠오르게 되면, 아, 그렇지, 어, 그런 마음을 이렇게도 표현하는구나, 어, 그렇게, 에, 읽게 되는 그런 시, 그리고 시인이 나태주 씨의 시입니다. 어, 다윗의 이 시가 지금 대단한 것은, 다윗은, 어, 다윗의 대적 사울과 압살롬, 그리고 여러 정적들로부터 쫓기고 어렵고 힘들고 또 그들과 싸워 하나님께서 다윗을 건져주실 때 매 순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다윗이 경험했고 고백했고 그것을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었던 것이겠죠. 뭐랄까요? 어, 세포 하나하나가 다 활성화되어 가지고, 어, 하나님께 반응한다 그럴까요?
숟가락 하나를 들어도 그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이 경험이 되고, 굴 속에서도 비참함 속에 쪼그리고 앉아있을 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이 되고, 칼을 차고 전장에 섰을 때도, 정적의 죽음의 소식을 들을 때도 항상 하나님이 경험이 되었던 거죠. 그리고 그 경험된 하나님을 적어 내려가니까 이런 시가 완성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일 겁니다. 어, 바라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동안에도 매 순간 하나님이 경험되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기도의 제목으로 붙잡아야 될 그런 말씀 한 구절이 보이는데 이십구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여러분, 아주 오래된 찬양인데 달리다굼이라는 찬양 여러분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달리다굼. 그 가사가 이렇거든요. 캄캄한 인생길 홀로 걸어가다 지치고 곤하여 내 영혼 깊은 잠이 들었었네. 아주 오래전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찬양인데, 그때 당시 제 기억에 그 패티김 같은 그런 어떤 성량을 가지신 가수가 막 바이브레이션을 넣으면서 불렀던 그런 찬양이 아직도 뇌리에 기억에 있습니다. 아, 그 어렸을 때는 뭐 인생길이 그렇게 캄캄하나 그런, 예, 공감이 없었어요. 그런데 뭐 지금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인생 이야기 하기는 아직은 젊은 나이이긴 합니다만은, 어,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인생길이 진짜로 깜깜합니다. 빛이 없어 깜깜하다기보다는 인도자가 없어서 인생길이 깜깜하더라고요. 그 깜깜한 인생길을 불, 등불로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다윗은 경험했던 것이죠. 어, 오늘 하루 여러분 깜깜한 인생길을 오늘 우리가 살아갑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고 인도자가 없는 그런 인생길입니다. 이 인생 걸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등불 되어 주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시죠. 하나님, 오늘 내 인생의 등불 되어 주셔서 나의 삶을 깜깜한 인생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